안녕하세요. 예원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시간에는 그 선생님이 봐주시는 점 말고요.
네. 네.
이 얼굴에 있는 점 있잖아요.
아, 얼굴에 있는 점이요? 네네네네.
근데 이제 얼굴에 있는 점이 좋은 점이 있고 흉점이 있고 복점이 있는데 이 흉점과 복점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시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.
나쁜 점이 있고. 네. 네네네네.
한번 선생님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첫째로 좋은 점과 흉점은 안 보이는 점은 좋은 점이에요.
음,
사람들 눈에서 보이지 않는 점은 좋은 점이고, 그다음에 나쁜 점은 점이 흐린 색깔, 그리고 위치에 따라 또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많은 거는 알지 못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에서 한도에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테니까 이 얘기 재밌게 들어주세요.
음,
네, 첫째는 점이라는 것은 옛날과 지금은 틀려요. 옛날에는 점이라는 게 있으면은 뭐 좋다고들 했지만 요새는 미디어 시대고 사람들한테 자기 자신을 내뿜는 점이라 이렇게 일부러 찍으시는 분들도 있어요. 예를 들면 연예인들 같은 경우 뭐 코점, 예를 들면 아이유 같이 여기 있는 점, 요런 점들을 일부러 찍으시는 연예인분들도 많고 일반인들도 상당히 많거든요.
그쵸. 음, 음, 네,
근데 첫째 제가 말씀드린 이 코에 있는 점은, 연예인 점은 초년에는 좋아요. 20, 30대에는 좋아요. 왜?
네,
여기에 점을 있는 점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 때문에 자기를 주목을 시키는 점이라 사람들한테 좋지만 30대 중반 이후로 내려가서는 이 점을 있는 게 안 좋아요.
음,
결혼을 하신 분들한테는 그게 이제 나중에 이혼수도 될 수가 있고 자기 몸에 흉이 될 수가 있고, 이게 얼굴의 중심이잖아요. 코는.
네네,
저희가 말씀드릴 때 관상학적으로 말씀드린 코는 기둥이라고 말하거든요.
네,
근데 거기에 점 하나가 찍혀 있으면 나이를 먹어가면서 안 좋죠. 그러니까 나이 먹어서는 그런 점이 건강에도 안 좋고 생활하는 데에서도 금전운이나 연애운이나 대체적으로 봤을 때 안 좋은 점이기 때문에 그렇게 젊으신 분들 연예인 점이라고 해서 너무 좋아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좋은 점은 무엇이냐? 머릿속, 눈썹, 가슴속, 여기 밑에 부분, 요 분류에 있는 점들이 남한테 보이지 않는 점들이 상당히 좋은 점이에요.
음,
첫째, 머릿속에 있는 점은 지식이 풍부하고 머리가 똑똑하고 자기가 지혜로우신 분이에요. 그 다음에 이 눈썹 속에 있는 점은 이 예를 들면 앞에 있는 부분, 점은 재물운, 그리고 중간째는 명예운, 그 다음에 이 세 번째는 건강이거든요. 그래서 이 눈썹에 앞에 계신 분들도 있고 중간에 계시는 분들도 있고 끝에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눈썹이 옅으신 분들은 그게 드러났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저는 뽑으시는 게 좋을 싶어요. 그 남의 눈에 보이는 점은 상당히 좋은 점은 아니거든요. 그리고 이 눈 밑에 있는 점들이 있어요. 근데 가운데 있는 점은 괜찮아요. 근데 양쪽에 있는 점들은 무엇이 안 좋냐? 만약에 결혼을 하신 분들 같으면은 자식들이 몸이 많이 아파요. 그래서 앞과 끝에 있는 점들은 빼주시는 게 상당히 좋아요. 집안의 자손들이 출세가 막힌다든가 건강운이 안 좋다든가 잔병이 많다든가 이런 점이거든요. 그리고 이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얼굴을 보면 이 잔점이 이렇게 점들이 많을 거예요. 얼굴. 요쪽에 있는 점은 상당히 좋은 점이에요. 애교점이고 연애점이고 사람들한테 나를 집중시키는 점이고 이런 점이기 때문에 이런 건 좋은데, 이런 잔점이 있는 점들은 근심 걱정이 많은 점. 또 좋은 점은, 얼굴에서 좋은 점은 뭐냐? 요 코 밑에 있는 점. 코 밑에 이게나 입술 위에 있는 점, 그런 거는 명예의 점이에요. 그리고 화술이 좋고 사람들한테 어디 가서나 내 자신을 당당하게 내세울 수 있는 점이기 때문에 그런 점은 상당히 좋은 점이에요. 여기나 요 밑에 있는 점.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으로 내려와서 목에 있는 점. 목에 있는 점은 정중앙에 있는 점은 되게 좋은 점이에요. 상당히, 상당히 좋으신 점이고 내가 사람들한테 출세를 할 수 있는 점이시기 때문에 이런 거는 상당히 좋은데, 비껴가 있는 점, 그런 점들은 빼시는 게 좋아요. 이 남자나 여자나 이 가슴 속에 있는 점은, 이 점은 연애로서는 상당히 좋은 점, 결혼운도 좋고 사람들한테 섹시한 점이라 그래요. 여기 있는 가슴 위에 있는 점들은. 그래서 연애를 하더라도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, 어떤 경우에 상황에 닥쳐도 사람들한테 이게 상처를 받을 일은 없어요. 여기 있는 가슴에 있는 점은. 그 다음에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잖아요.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의 점은 배꼽 위에 있는 점이 상당히 좋아요. 그건 왜 그러냐? 우리 몸의 중심이기 때문에.
선생님은 어디 점이 있어요?
저요, 머릿속, 눈썹, 그 다음에 여기야.
네. 음. 네?
<laughs> 배꼽에 있는 점은 안 빼시는 게 좋아요. 부자가 되고 싶고 명예를 얻고 싶고 출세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재물이 많이 고이는 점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안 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연애점, 섹스점, 사랑을 받고 싶은 점은 요 가운데 있는 점.
어디 가운데요?
남자나 여자나.
어.
남자는 정력이 세요. 여자는 이 여기가 점이 있으신 분들이 남자를 많이 잘 맞는 점. 이게 복점이에요, 여자한테는.
네. 앞으로도 재미있는 컨텐츠로 시청자분들에게 <laughs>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여러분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만나봬요. 감사합니다.